만약 우리가 천국에 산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 토마스 힐란드 에릭센. 전 세계인과 나를 비교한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인간의 비교 행위가 삶의 만족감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자. 베네딕트 안데르손은 자신의 저서 비교의 유령에서 가난한 식민지 사람들이 대도시의 생활을 처음 접했을 때 받았던 충격에 대해서 설명한다. 식민지 생활을 한다고 해서 물질적으로 더 열악한 삶을 살았던 건 아니지만, 비교의 대상이 확대되기 시작하자 이들은 자신들이 속한 상황이 비교적 열악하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이미 1960년대에 인도네시아의 대통령인 수카르노는 제3세계 사람들의 기대감이 유발하는 전쟁 같은 상황에 대해 언급했다. 주민들은 서방 국가의 풍요로움에 대해 보고 듣기 시작했고, 그곳을 방문한 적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빈곤한 생활을 해왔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캄풍, 인도네시아 토착민의 공동 주거 형태 내에서만 국한되어 있던 눈과 귀들이 바다 건너 서방 세계의 풍요로움을 접하게 되면서 생긴 일이었다. 개발 연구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비교 상실이라 정의했다. 인간은 외부와의 관계와 상황이 변함에 따라 내면적 상실을 경험하게 된다. 자신이 속한 상황이 전혀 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웃의 상황이 개선될 경우 자신의 상황과 만족감은 상대적으로 하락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이런 현상을 직관적으로 이해한다. 마르크스와 엥겔스도 이미 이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공산당 선언에서 어떤 이가 소유한 작은 집 한 채는 이웃 공터에 저택이 지어짐과 동시에 헛간으로 변한다고 말했다. 이러한 관점은 비교 상실의 원리를 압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전 세계가 하나의 글로벌 지역으로 변했고 인도네시아 노동자들이 부러워하는 가상의 이웃 저택은 텍사스 또는 스톡홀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다. 북유럽 국가에 살고 있는 이들은 북아메리카인 삶의 수준에 대해 비교 상실을 느낄 이유가 없다. 이들은 북아메리카인들의 삶과 비교해 물질적으로 비슷하거나 우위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북유럽인들이 만나기만 하면 날씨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는 이유는 따로 불평거리를 찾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북유럽 국가들은 북극에 가까이 위치하기 때문에 당연히 춥다. 하지만 멕시코 만류와 따스한 바람 덕분에 조금의 행운만 더한다면 꽤 여름다운 여름을 지낼 수 있는 게 사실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가게에서, 직장에서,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날씨에 대해 불평을 늘어놓는다. 미디어에서도 마찬가지이다. 매년 기상 관측에서 올해 여름은 정상적인 여름 기후를 즐길 수 있을 것이라 입을 모으지만 사람들의 불평은 끊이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휴가 때마다 더운 남쪽 나라로 여행하는 이웃들을 보며 무의식 중에 지중해의 여름 또는 태국의 겨울을 노르웨이의 여름과 비교하기 때문은 아닐까? 이 경우 고기압과 저기압이 자주 마주치는 특이한 북유럽의 여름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는 건 당연한 일이다. 앞서 언급한 베네딕트 안데르손의 비교의 유령은 필리핀의 국가적 영웅이자 작가인 호세 리잘의 소설 중 한 장면을 자신의 책 제목으로 이용했다. 리잘의 소설 속 주인공은 마닐라에 자리한 한 식물원의 아름다움에 매료된 채 성장기를 보냈다. 우연한 기회에 조국을 떠나 유럽 여행할 기회를 얻은 그는 난생 처음으로 마닐라의 그 식물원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그는 유럽의 유명한 식물원을 모두 둘러본 후 새로운 비교 대상의 바탕을 얻게 되었고, 결국 식물원뿐만이 아니라 필리핀과 관련된 모든 것을 새로운 관점으로 보게 되었다. 기대감의 국제화는 식민지 시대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커졌다. 그리고 이 기대감의 국제화는 객관적 빈곤을 자로 잴 수 없는 곳에서 주관적인 빈곤을 창출하게 되었다. 텔레비전에 나오는 사람들, 이웃의 입으로 알게 된 사람들, 또는 여기저기서 만나는 관광객들을 모두 하나같이 자신보다 훨씬 더 나은 삶으로 인식한다. 그들의 잔디가 내 집의 잔디보다 훨씬 푸르게 보이는 현상을 경험하게 된 것이라고나 할까? 한편 캄풍이나 아프리카의 빈곤 도시에서 온 사람들이 실제로 울타리를 넘어 푸른 잔디밭에 도착했을 때 그 푸른 잔디밭이 자신과는 아무 상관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때 이들은 기대감의 위기를 경험한다. 예를 들어 미국의 불법 입국한 노동자들이 하루 12시간 이상을 일하고도 쥐꼬리만 한 임금을 받는다고 했을 때 이들의 비교 대상은 이미 조국에 남아있는 가난한 친구나 친지가 아니라 풍요로운 사회 속에서 합법적으로 일을 하는 미국 내의 다른 노동자들로 변하기 마련이다. 폴리네시아 섬이나 아프리카의 도시 빈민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국제적 비교 행위로 인해 자신들의 자원이 얼마나 빈약하고 또 자기들이 얼마나 고립된 생활을 하고 있는지 매일 떠올리게 된다. 나는 이 국제적 비교 행위를 생각하면 어느 은하계의 법체제가 떠오른다. 고전 문학 작가의 반열에 충분히 낄 자격이 있는 커트 보니것은 자신의 공상과학 소설에서 전 우주적 재판을 통해 죄인에게 내릴 수 있는 가장 무거운 형벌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다. 타이탄의 미녀라는 책에선 법을 어긴 사람은 구식 공중전화 부스만한 상자 안에서 형을 살아야 했다. 상자 안의 죄인은 전 우주적인 가치 속에서 자기 삶이 어느 정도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경험하게 된다.
형을 다 살고 상자를 떠난 사람들은 100이면 100, 모두 삶의 의지를 잃어버리기 마련이었다. 절망과 무의미함의 먼지를 뒤집어쓴 셈이었다. 이들은 정신적으로 밀바닥인 상태에서 헤어나지 못하며 남은 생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살았다. 하지만 상자 형벌을 경험한 사람 중에서도 이러한 절망을 헤쳐나온 사람이 단 한 명 있긴 있었다. 형을 마친 그는 만면에 미소를 띠고 상자를 나왔고 그 후 전 우주의 독재자로 군림했다. 사회주의자였던 커트 보니것의 이 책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사는 사람들을 향한 것이 아니었던가. 능력만 있다면 누구든 미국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꿈 말이다. 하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그의 소설이 비교 상실에 대한 책이라고 생각한다. 국제화는 여러 면에서 대중화와 단순화를 일으켜 거의 모든 것을 축소하기 마련이다. 축구를 예로 들어보자. 노르웨이에서 축구의 소질을 지닌 선수가 등장했다고 치면 미디어에서는 유럽의 저명한 리그를 들먹이기 시작할 것이다. 자국 축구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낸다는 것은 국제 축구 리그의 이진 또는 삼진에서 좋은 성적을 낸다는 말과 다름이 없다. 축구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이 말에 동의할 것이다. 불과 한 세대 전만 하더라도 노르웨이 내에 알려진 외국 리그는 영국 축구 리그 단 하나밖에 없었다. 영국 프리미어리그가 국제적인 돈 버는 기계로 전락하기 전에는 노르웨이 텔레비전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마다 프리미어 축구 경기를 볼 수 있었다. 다른 나라에서와 마찬가지로 남자들이 서로 결속을 유지하는 바탕으로 작용하기도 했다. 그리고 축구 선수 케빈 키건, 데니스 로, 조지 베스트가 누군지 다들 잘 알고 있었다. 동시에 자국 축구 선수들과 영국 스타 선수들을 비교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다. 1981년 노르웨이가 영국을 2대1로 이겼을 때 라디오 리포터조차도 그건 신이 도운 승리라고 말했을 뿐이었다. 국제화는 축구 경기장에도 빠른 속도로 침투했다. 1990년 아스널의 스타팅 멤버 중에서 영국인이 아닌 선수는 단 한 명밖에 없었다. 확률로 따지면 10%도 안 되는 것이었다. 그리고 선수들 대부분은 아스널의 본거지인 런던 북쪽의 하이베리 지역 출신이었다. 2007년과 2008년 시즌에는 전 아스널 팀을 통틀어 단 2명의 영국인밖에 찾아볼 수 없었고 이들은 스타팅 멤버에도 포함되지 않았다. 당시 아스널에서 스타로 활약하고 있던 선수들은 토고, 네덜란드, 벨라루스 공화국, 카탈로니아 출신들이었다. 거대 유럽 리그의 대부분, 특히 영국 리그는 완전히 다국적 리그로 변해버렸다.
유럽컵의 의미와 범위는 더 커졌기에 참가국들의 성적에 따라 각국의 축구리그의 순서를 매기는 일도 더 쉬워졌다. 노르웨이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둔 팀이 유럽컵 예선전의 그룹 경기에서 고전을 면치 못한다는 사실은 노르웨이의 축구가 어디쯤 자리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잣대가 되기도 한다. 이젠 클라우센엔겐, 노르웨이의 작은 지역 축구팀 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사이의 이동도 자유로워졌다. 가능한 모든 비교 행위가 이루어지는 완벽한 시스템이 축구의 세계에서 창출된 것이다. 때문에 자국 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가 있다면 미디어는 즉각 관심을 보인다. 저 선수, 더 큰 리그에서 활약하는 게 좋을 텐데요. 동시에 노르웨이의 일진 리그에 속하는 팀들은 세계 축구 클럽의 새싹들이 모여있는 유치원 또는 국제적으로 활약했던 노장 선수들의 양로원 정도로 취급을 받게 되었다. 이것은 노르웨이만의 상황이 아니다. 세계 축구계에서 주목받는 리그는 5개밖에 없다. 영국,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프랑스 리그가 전부다. 라틴 아메리카의 클럽팀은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열성적인 지역 후원으로 여전히 그 입지를 유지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아프리카 팀은 자국 군중들이 텔레비전에서 방영하는 유럽의 톱리그 경기에 관심을 돌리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물론 이들도 수준의 차이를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가끔은 자국 선수들이 첼시나 바르셀로나에서 활약하는 모습도 볼 수 있다. 세계의 톱 축구 클럽들이 선수 확보에 엄청난 투자를 한다는 것도 다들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예컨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2005년 한국의 축구 선수 박지성을 팀원으로 끌어들였을 때 투자가의 입장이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과연 무슨 생각을 했던 것일까? 이유를 차치하고서라도 그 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박지성으로 인해 동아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축구팀이 되었고 그 지역에서 엄청난 이윤을 남겼던 것도 사실이다.